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라 일곱 번째 시간 무열왕 김춘추입니다. 김춘추, 신라의 골품제도라는 신분제도가 있었잖아요. 성골의 남자가 모두 사라져 최초의 여왕 선덕여왕이 왕에 올랐습니다. 선덕여왕이 죽고 역시 남자의 성골이 없으니 선덕여왕의 사촌 동생 진덕여왕이 왕에 오릅니다. 진덕여왕도 죽고 나니 이제 성골 중에서는 왕을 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성골 자체가 없어. 그러니 어떻게? 진골에서 왕을 한 명 뽑아야 됩니다. 그래서 김춘추는 진골 출신의 첫 번째 왕입니다. 자, 우리 진흥왕 때 백제의 성왕에게 배신해서 한강유역을 독차지하고 고구려를 공격해서 동해안을 올라가 함흥평야까지 신라의 땅이 되었습니다. 신라, 이제 백제에게 공격받고 고구려에게 공격받습니다. 신라에게 위기가 닥쳤어요. 선덕여왕이 나라를 안정되게 이끌어갈 때 백제 의자왕이 신라를 공격합니다. 신라의 서쪽 대야성을 공격해서 대야성의 성주와 가족들을 죽이고 백성들을 잡아갔습니다. 자, 대야성은 신라의 수도 금성과 경주와 굉장히 가까웠어요. 위기에 빠졌죠. 이때 북쪽에서는 고구려와의 전쟁이 한창이니 신라는 양쪽에서 공격을 받는 거예요. 위기 중에 위기였습니다. 김춘추는 당나라로 건너가서 신라와 당나라가 힘을 합쳐 백제를 공격하고 고구려를 공격하고 고구려를 멸망시키고 나면은 고구려의 땅은 당나라 너희 줄게, 이렇게 당나라와 약속을 하고 나당연합을 맺습니다. 당나라의 입장에서도 옛날 태종 이세민이 고구려를 공격해서 안시성에서 눈에 화살을 맞고 후퇴한 아픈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니 당나라도 고구려를 복수할 절호의 찬스이다. 이렇게 해서 신라와 당나라는 나당연합군을 만들게 됩니다.
나당연합에 성공한 김춘추, 이제 선덕여왕, 진덕여왕이 돌아가신 다음에 성골이 모두 사라졌어요. 김춘추는 약점이 있었어요. 머리는 똑똑하지만 힘이 없었어요. 김유신은 싸움은 잘하지만 가야의 왕족 출신이어서 무시를 당했어요. 김춘추가 김유신의 여동생과 결혼을 하며 두 사람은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게 되었어요. 자, 이렇게 되니 왕이 되고 싶었던 김춘추, 신라에서 가장 잘 싸우는 김유신과 한 편을 먹게 되니 신라의 진골 귀족 출신으로 첫 번째 왕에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나당연합 완성했죠? 왕에 올랐죠. 김춘추는 이제 백제에게 복수하러 갑니다. 백제의 서쪽에서는 당나라의 이십만 명의 군대가 배를 타고 백제를 향해서 오고, 동쪽에서는 신라의 김유신 장군이 오만의 군대를 이끌고 백제를 향합니다. 백제의 계백장군은 오천 명의 군사를 이끌고 황산벌을 지켰지만 열 배나 많은 신라의 군대를 막아낼 방법이 없었어요. 결국 황산벌 전투에서 백제는 패배하게 되고 육백육십 년에 멸망을 하게 됩니다. 화랑관창 그리고 계백의 이야기는 우리 백제 멸망할 때 여러분들 들어보셨죠? 자, 오늘 수업은 무열왕 김춘추까지 하고요. 이제 백제를 멸망시키고 무열왕 김춘추가 죽습니다. 다음은 아들인 문무왕이 즉위하게 됩니다. 무열왕 김춘추, 나당연합을 맺어서 백제를 공격해 백제를 멸망시켰습니다. 성골이 모두 죽고 진골 귀족 중에서 첫 번째로 왕에 오른 무열왕 김춘추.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